왜 여리는 무릎을 꿇고 이무기 강철이에게 애원한 것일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궁궐의 어둠이 짙어지는 가운데 여리는 차가운 돌바닥 위에 무릎을 꿇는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눈에는 절박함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다. 맞은편에는 이무기 강철이 서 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단호하지만 그 속에는 여리의 간절한 부름에 흔들리는 미세한 떨림이 스며 있다. 강철, 제발! 여리의 목소리는 갈라지고 그녀의 숨결은 차갑게 얼어붙은 공기 속에서 희미한 안개로 퍼진다. 윤갑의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건 당신뿐이에요. 그를 구하지 않으면 팔척귀가 모든 걸 삼켜버릴 거예요. 강철은 한 발짝 물러선다. 그의 얼굴에는 고통과 갈등이 얽혀있다. 이무기의 피가 흐르는 그는 인간의 감정과 신의 숙명 사이에서 끊임없이 흔들린다. 여리, 너도 알잖아. 팔척귀와 싸우는 건 단순한 싸움이 아니야. 그건 죽은 자들의 한과 왕실의 저주를 마주하는 거야. 나조차도 살아남을지 장담할 수 없어. 그의 목소리는 낮고 굵지만 그 안에는 여리를 지키고 싶은 간절함이 깃들어 있다. 그러나 여리는 고개를 젓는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며 돌바닥에 툭, 툭 떨어진다. 내가 뭘 잃더라도 상관없어요. 윤갑을 잃은 순간 내 삶은 이미 무너졌어요. 하지만 당신이 싸워준다면 그를 되찾을 기회가 생길지도 몰라요. 그녀는 무릎을 꿇은 채로 강철의 발치로 기어간다. 그녀의 손이 그의 옷자락을 붙잡는다. 강철, 당신은 용이 되지 못했지만 여전히 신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요. 제발 윤갑을 구해주세요. 그 순간 궁궐 깊은 곳에서 불길한 기운이 울려 퍼진다. 땅이 미세하게 떨리고 벽 너머에서 낮고 섬뜩한 웃음소리가 메아리친다. 팔척귀다. 그의 존재는 이제 단순한 그림자가 아니다. 그는 살아 숨 쉬는 아귀로 궁궐을 집어삼키려 한다. 강철의 눈이 날카롭게 빛난다. 그는 여리의 손을 뿌리치려다 멈칫한다. 그녀의 눈빛, 그 안에 절망과 사랑이 그의 가슴을 찌른다. 여리, 너까지 잃게 된다면? 난. 그의 목소리는 끊기고 이무기의 비늘이 그의 팔을 따라 반짝인다. 갑작스럽게 어둠 속에서 거대한 형체가 나타난다. 팔척귀의 진정한 모습, 다리가 여덟 개 달린 거대한 괴생명체가 궁궐의 중심에서 솟아오른다. 그 눈은 붉게 타오르고 입에서는 죽은 자들의 비명이 새어나온다. 윤갑의 영혼은 그 괴생명체의 발톱 아래 갇혀있다. 그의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져 있고 희미한 빛으로 깜빡이는 그의 형체는 이제 거의 사라질 듯 위태롭다.
여리, 도망쳐! 윤갑의 외침이 허공을 가른다. 그러나 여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그녀는 강철을 올려다보며 마지막으로 속삭인다. 강철, 당신이 아니면 안 돼요. 강철의 몸에서 이무기의 기운이 폭발한다. 그의 몸을 감싼 비늘이 푸른 불꽃으로 타오르고 손에는 창처럼 날카로운 뿔이 돋아난다. 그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는다. 여리, 너를 지킬게. 그리고 윤갑을 되찾아주겠어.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그 순간 그는 인간이 아닌 신의 후예로 거듭난다. 강철은 팔척귀를 향해 돌진한다. 그의 창이 허공을 가르며 괴생명체의 심장을 겨누지만 팔척귀는 교활하다. 여덟 개의 다리가 동시에 움직이며 강철을 올가맨다. 비늘이 부서지고 피가 튄다. 하지만 강철은 물러서지 않는다. 그의 눈에는 여리의 얼굴, 그리고 윤갑을 구해야 한다는 단 하나의 목표만이 담겨 있다. 한편 여리는 무릎을 꿇은 채 두 손을 모아 기도한다. 그녀의 영매로서의 힘이 깨어나며 그녀의 몸에서 은은한 빛이 뿜어져 나온다. 수살귀, 제발 당신의 힘을 빌려줘. 그녀는 우물 속 물귀신과의 거래를 떠올린다. 수살귀의 한이 그녀의 기도에 응답한다. 갑자기 궁궐 바닥에서 물이 솟구치고 그 물속에서 수살귀의 형체가 떠오른다. 그녀의 긴 머리카락이 팔척귀의 다리를 휘감는다. 너를 이렇게 만든 자는 나도 증오한다. 수살귀의 목소리는 차갑고 날카롭다. 그녀는 여리의 편에 서서 팔척귀와 맞선다. 그러나 팔척귀는 쉽게 물러나지 않는다. 그의 붉은 눈이 여리를 향한다. 너도 내 일부가 될 거야. 여리. 그의 목소리는 여리의 마음을 파고들며 그녀의 기억을 뒤흔든다. 윤갑과의 첫 만남, 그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그가 사라진 순간의 절망이 그녀의 머릿속을 휩쓴다. 여리는 비명을 지르며 쓰러진다. 그녀의 영혼마저 팔척귀에게 삼켜질 위기에 처한다. 그 순간 강철이 외친다. 여리, 정신 차려? 그의 창이 팔척귀의 눈을 찌르고 괴생명체가 고통스러운 비명을 내지른다. 윤갑의 영혼이 잠시 자유로워지며 여리 곁으로 다가온다. 여리, 나 때문에 너까지 잃을 순 없어. 그의 목소리는 희미하지만 간절하다. 강철은 피투성이가 된 채로 다시 일어선다. 그의 몸은 만신창이지만 이무기의 힘이 그를 지탱한다. 팔척귀, 너는 이 궁궐을 떠나지 못해. 내 원한은 나와 함께 끝난다. 궁궐의 잔해 속에서 여리와 강철은 서로를 부둥켜안은 채 간신히 살아남는다. 윤갑의 영혼은 사라졌지만 그의 마지막 말, 여리, 살아줘. 는 여리의 가슴에 깊이 박힌다. 강철의 팔은 피로 물들었고 그의 비늘은 이제 빛을 잃었다. 그러나 그들의 안도도 잠시. 무너진 궁궐의 돌무더기 사이에서 불길한 붉은 빛이 깜빡인다. 팔척귀의 저주가 끝난 것이 아니었다. 그의 속삭임, 이건 시작일 뿐이다. 가 여전히 허공에 메아리친다. 여리는 강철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흐느낀다. 강철, 윤갑은 정말로 떠난 걸까? 아니면 그녀의 목소리는 두려움으로 떨린다. 그 순간 땅이 다시 흔들린다. 돌무더기 사이에서 오래된 문서가 바람에 휘날리며 드러난다. 강철은 그것을 집어들고 그의 눈이 경악으로 커진다. 문서에는 왕실의 가장 어두운 비밀이 적혀 있다. 팔척귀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었다. 그는 과거 왕실의 무당, 여리의 조상이었던 여인의 한에서 태어난 존재였다. 그녀는 왕의 배신으로 억울하게 죽었고 그 원한이 수백 년 동안 궁궐 깊숙이 봉인되어 있었다. 충격적인 사실은 여리가 그 무당의 마지막 혈통이라는 점이다. 팔척귀는 여리의 영혼을 최종 그릇으로 삼아 완전히 부활하려 했던 것이다. 여리, 내가 그의 선택받은 자야. 강철의 목소리는 갈라진다. 여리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문서를 빼앗아 읽는다. 그녀의 손이 떨리고 눈에는 공포와 깨달음이 뒤섞인다. 내가 팔척귀를 깨운 거였어. 그녀의 속삭임은 바람에 흩어진다. 그 순간 수살귀의 차가운 목소리가 다시 들려온다. 너는 이미 그의 일부야. 여리, 이제 도망칠 곳은 없어. 우물에서 솟아오른 물이 여리의 발목을 휘감는다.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강철에게 매달린다. 강철은 이를 악물고 여리를 끌어당긴다. 너를 잃지 않겠어. 그의 외침은 하늘을 찢는다. 그러나 수살귀의 힘이 강해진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여리의 몸을 올가매고 그녀의 의식이 흐려진다. 그때 여리의 내면 깊은 곳에서 윤갑의 빛이 다시 반짝인다. 여리, 나를 기억해. 그의 목소리는 희미하지만 강렬하다. 여리는 눈을 감고 그의 기억을 붙잡는다. 그녀의 몸에서 갑자기 은은한 빛이 뿜어져 나온다. 영매로서의 힘이 깨어나며 수살귀의 속박을 끊는다. 그러나 이 승리는 끝이 아니다. 궁궐의 잔해 너머 붉은 눈이 다시 빛난다. 팔척귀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그의 웃음소리가 대기를 가른다. 너희 모두 내 것이다. 여리와 강철은 서로를 바라본다. 그들의 눈에는 두려움과 결의가 공존한다. 과연 그들은 팔척귀의 저주를 끝낼 수 있을까? 여리가 자신의 혈통과 마주하며 어떤 선택을 내릴까? 왕실의 비밀은 또 어떤 진실을 숨기고 있을까? 여리는 우물 깊은 곳에 잠든 수살귀에게 이렇게 속삭인다. 수살귀는 깊은 원한이 서린 물귀신이다. 그녀는 여리의 제안에 어떤 반응을 보일까? 이 거래는 단순한 복수를 넘어 봉인된 과거의 진실을 깨우는 위험한 첫걸음이 될지도 모른다. 이 모든 질문은 다음 화에서 충격적인 결말로 이어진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